예, 부부간 폭행 사건입니다.
아우, 진짜 이런 건.
전 남편은 군인 출신입니다. 끔찍한 폭행을 해가지고 아내가 도망을 가게 되는데요.
어머.
끝까지 쫓아가서 붙잡고 또 잔인한 범행을 저지르는 장면이 영상에 고스란히 다 찍혔습니다. 아, 정말 뭐 속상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아주 긴박한 상황이 새벽 시간에 벌어집니다. 자, 살려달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필사적으로 여성이 도망갑니다.
어머, 어떡해, 어머, 어머, 세상에.
문이 잘 안 열렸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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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뛰어오는 거 봐.
계단을 그냥 막 뛰어, 저렇게.
아내를 막 잡으러 가죠.
어떡해, 어떡해.
잡았어.
너무 빨라.
네, 근데 잡혔어요.
또 도와줘야 되는데.
잡혔어, 어떡해, 어떡해, 저렇게 끌고 온다고?
아유, 오.
너무 세.
눈 돌았어, 완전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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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우.
애들을 죽인다고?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났다고.
어?
아, 정신 나갔다.
야, 진짜 저 미쳤다
네.
머리채 잡고 저거.
정말.
아유, 엘리베이터 저기 봉을 잡고 버티는데도.
아, 저런 거 진짜 너무 화난다, 진짜 저런 거 진짜.
네.
아.
아, 무서워, 저런 거.
아.
누가 신고를, 누가 신고를 해줬네.
다행히 오셨어요?
네, 경찰이 출동을 했는데.
괜찮나, 괜찮나?
네.
피해요? 왜?
사건이 났나 보다.
왜?
혈은.
아, 진짜 정신 나갔다, 진짜.
아, 칼에 찔린 거예요?
다행히 아내는 이제 생명을 건지긴 했습니다.
정신을 잃어가는데, 아, 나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이렇게 죽는구나, 또 얘한테 죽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좀 많이 슬펐던 것 같아요.
우와, 찔렸대요. 진짜 죽일 생각이다, 저거는. 저거는 진짜.
아니, 왜 그런 거예요, 왜?
어떻게 아, 저 미친놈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건 진짜 미친놈이다 정말.
사실 두 사람은 6년 동안 사실 두 사람은 6년 동안 아이 두 명을 키우면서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만 결국 이제 이혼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 사건 영상이 찍힌 이날은 아이들이 아빠를 만나는 면접 교섭 일이었습니다.
네.
예, 이혼 후에 남편도 아이를 이제 볼 수 있는 날인 거죠.
네.
근데 이 전 남편이 집으로 온 전 아내에게 재결합을 요구했습니다.
네.
다시 같이 살자. 예, 근데 이제 전 아내가 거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전 남편이 막 살해 협박을 하고 구타를 하고 심지어 성폭행을 당합니다. 예, 지금 아까 영상을 보시면 남자가 거의 웃통을 벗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
예.
아, 바지도 거의 다 내려와가지고 저 정신 나간 거고.
예. 근데 이제 저 상황이 어떻게 발생했냐면 첫째 애가 잠에서 깼어요.
어떡해.
그래서 전 남편이 이제 아이를 다시 재우러 간 틈에 아내가 맨발로 이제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한 채로 막 이제 계단으로 뛰어내려온 거죠.
아, 너무 화가 난다 진짜.
애들도 죽인다 그러고 막.
저거는 저게 지금
그 막 흉기 갖고 막 이렇게 한 거는 언제 그러면 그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이제 옷을 입기 위해서 안방으로 들어갔는데 그 순간에 흉기를 들고 전 남편이 이제 쫓아와서 아내를 찌른 겁니다.
애도 있는데.
아, 진짜.
그 과정에서 이제 남편이 휘두르는 흉기를 옆집 남자가 말리는 과정에서 맨손으로 빼앗고 이 과정에서 또 오히려 손을 크게 다쳐가지고 또 치료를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도 옆집 남자분께서
아,
네, 그렇죠.
제지해 준 거잖아요.
너무 감사하다 진짜.
그분이라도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아까 보니까 막 칼도 막 찔린 많은 얼마나 다치셨대요?
이렇게 전 남편이 휘두른 흉기에 등하고 옆구리가 찔려서 신장하고 근육이 파열됐고 또 3주 동안 수술만 4차례를 받아야 했습니다. 또 도망치면서 흉기를 막느라고 가슴, 손가락 이런 데 이제 흉터가 아주 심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내가 전 남편의 엄벌을 요구하면서 녹취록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아,
예, 과연 전 남편은 아내에게 어떤 말을 했었을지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너 나 신고할 거잖아. 야, 신고해, 너는. 신고해서 교도소 가잖아. 나오면 반드시 죽인다.
어머, 어머, 협박을 하네.
이 아내가 얼마나 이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냐면 남편이 형을 살고 나오게 된다면 반드시 자신을 찾아와서 해코지를 할 것이다.
그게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예, 이 걱정에 영정사진을 미리 찍어놨답니다.
아유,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예. 아, 그 정도로 예, 뭐 정신적인 고통이 충격이 엄청난 거죠.
이런 거는 정말 제 지금 생각으로는 사회에 나오면 안 될 정도의 강한 형, 좀 벌을 받아야 될 것
예.
그러게요.
같은데.
이거 뭐 거의 살인미수 아닙니까, 이 정도는?
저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30년 있어요.
살인미수, 강간미수, 유사강간, 특수상해, 폭행, 강요죄 모두 유죄가 인정됐습니다. 그래서 징역 15년형 선고받았고요. 군인 신분 파면됐습니다. 그런데 이 피고인 이에 불복하고 항소를 제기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15년도 안 되는데. 아.
15년이어도 너무 무서울 것 같아.